쉬웠어, 쉬웠어. 내 느낌도 그렇고.
언어가 몇 개냐 너?
십구. 추리 삼십일. 작년에 이렇게 많았어. 존나 애매해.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아냐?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안 돌아와.
이거 아닌가? 아, 이건 높낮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아?
어, 근데 방금 돌아왔어.
어, 됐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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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좋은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인, 인사 좋았다. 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어? 내 제주도 갔다 왔어?
어.
현우, 현우랑 갔다 왔어?
현우랑 둘이 있었지.
현우는 왜 안 왔어?
현우 오늘 뭐 약속 있다던데. 아니, 진짜 날씨 좋더라.
제주도에 코로나 확진자가 그렇게 많다더라.
아, 진짜?
상대 생각보다 못하네.
약간 속았어.
토스는 좋아. 어? 터치 볼까? 이겼다. 이겼다.
저거 영영 혼자 다 들고 와 물이랑?
이겼다, 이겼다. 영준이 좋아! 안 됐네. 돌아! 돌아! 아.
왜 저래?
박영준 탈압박 능력이 고등학교에서 멈췄네. 이겼다, 이겼다.
왜 저거는 몸통이 김현주 두 개 많아?
저건 축구 못하는 거야.
니 축구 몸이야.
이십에서도 그 뛰는 거 못하는 라인, 라인맨 이런 거.
그 디펜더 이거 막는 거.
라인. 어, 이거 한 번 시켰어. 병렬이! 병렬이!
아, 잘 봤다.
나이스! 와우, 좋아.
아, good.
야, 오비다! 원정아!
정혜가
오케이, 정우 축구 실력 그대로고.
팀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
아니, 요즘 아프리카 하이라이트 보면 개잘하더라. 병렬이다. 아.
근데 이런 이런 패스.
좋지 않아. 좀 위험하긴 해.
가만히 있으면 시원하네.
아니 왜 왜 그냥 줘 영준이. 아. 박영준 그냥 줘. 조양호 조양호 최동원?
아, 그거 맞아. 패스, 패스 주는 둘이가 둘이 제일 좋아.
패스 줄
저 둘은 수비가 좋아. 아, 김태, 김태진 빼는 다 좋았어.
이게 아니야 이거.
아, 나이스. 왜 다들 인사 잘하네?
성장했는데?
원래 저거였으면 저거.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하는데 이 사이로 간다고.
성장했는데? 미드필더 좋은데
지금 세. 지금 다, 다 되는 거.
오 깜짝아. <laughs>
왜 너랑 다 할 것 같어?
이번 장 키퍼하면 되겠는데?
뭐야, 할지도 않았는데 지금 화장실하고 준 거야?
잡고 잡고.
어, 위험했다.
그치 보이는데 보이는데.
영경 어제 좀 어제 좀 술 많이 먹었나 본데?
어째? 도합 아홉 번 차이고 맥주만 먹고 왔다 지금.
분노, 분노의 술, 술자리였어.
좋다 좋다 병렬 뛰어. 아 좋아. 아 그냥.
사이드. 아, good.
야 원정이 원정이 줘봐. 뒤에 뒤에 사람 밟으면 되잖아.
그치, 저런 거 아니지. 어, 굿이다!
아, 아.
아!
원래 이걸 잘 넣어.
그니까.
이 사이, 사이에다.
원영이 진지하게 종아리보다 이두가 두껍다. <laughs> 진짜 이두지.
너 원영이 정말 못 봤지? 그거 오상이야.
아, 그래? 아니 이두 왜 저래?
원영이 저
아니 그게 여기서 제일 두꺼운데.
김현재보다 지금은 두꺼울 것 같은데 발은?
어, 김현재가 두꺼울 거야. 오, 됐다.
아, good!
막상 뛰면 힘들겠지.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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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안 그러면 돼, 우리. 근데 한번 가서 똑같이 한번 봐줘. <laughs>
안 돼, 그럼. 아니, too much 넣기 때문에
어, 그럼 싸움 나. 우리 싸우면 질 것 같은데.
싸우면 안 돼.
연재 들어왔냐?
언제 렌즈 끼러 갔어.
아직 지네.
잘 못하지.
종민이 줘! 종민이 줘! 종민이 줘! 아하, 괜찮아.
헬스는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Nice! Good! 아, 우리다.
오비야? 아쉽네.
어, 사인은
어. 성장했나?
침착하게 잡고.
성장했나? 오. 어?
아, good.
아, good.
좀 더 사이드
받았다. 아. 까비, 까비.
어이구. 오. 시렸는데?
내가 할게, 이제.
슛인가?
오! 깜짝아.
아니, 뭔가 우리 미드 기동력이 좀 떨어졌어. 장호 맨날 앉아있어서 그런가?
장호 요즘 맨날 서 있어.
맨날 서 있어서 그런가? <laughs> 아니, 밀린 상대가 아닌데? 아무.
우리 중미야 다 그렇게 막 재빠른 미드는 없어. 뭐 정홍기? <laughs> 그 말 듣고 싶었던 거야?
얼마나 더 해야 나오는가. <laughs> 한 골! 한 골이 안 나와! 야, 날파리 왜 이렇게 많아?
야, 송민아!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잡았잖아, 잡았잖아, 잡았잖아!
아,
Good!
아빠 good이야. 아빠가 맨유가 좋은데?
내 앞에 있는데 새끼손가락 건들지 말아줘.
그래서 날도 나가 안 나.
나는 호날두 엄마도 모른다. 진짜로.
날도 앵두고요?
날대 핸드폰 진짜로. 나왔으면 좋겠어.
오늘 다 대량 득점 느낌인데?
그냥 나는 라커룸 분위기 안 망치는 새끼들만 했으면 좋겠다.
라커룸 분위기 안, 안 망, 아, 망치는 호날두 열한 명 대 안 망치는 메시 두 명.
잡았다.
호날두 열한 열한 명은 좀 얘기가 다르긴 해.
Good! 병렬아, 찢어져, 더 찢어, 더 찢어! 병렬이 바로, good!
아, 잘 봤다.
아.
까비. 나였으면 넘었는데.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까비.
원정이의 퍼스트 터치.
유원정 원터치로 해봐!
원정이의 유일한 약점.
원터치 불가.
저 사람은 아닌데, 아까 키가 아니었는데 안 줄었는데.
이제 step up 해봐. 우리 거
그래서 경험치 네 배 정도.
옵사이드 아니다, 옵사이드 아니다!
아, 나이스.
오! 아, 좋아.
때려라, 때려라! 야.
아, good이야, good이야. 아, 병렬 역시 불이지.
정확히 정홍기와 정반대에 있는 선수네. <laughs>
슈팅이라면?
슈팅이라면?
이게 슈팅이라면?
얘 뛰고 있었어?
누구?
안 짰어, 안 짰어.
아, 일 대 영. 어, 교체라니 또. 헛다리 하다가 뺏겨가지고. 그럴듯하지?
아, 내가 헛다리하면 안 뺏기지.
진짜 헛다리잖아.
이승은 헛다리하면 안 뺏겨.
좀 더 신빙성 있으려면 옵사 라인만 보다 김태진 줬다 뺏겼다고 해.
심판의 재량이야?
어.
바로 바로. 아, 그 뒤에 하나 간다.
아,
와우.
저 누구 너면 감옥 뛰는
아, 나이스. 주고 주고.
방금 오늘 컨디션 좋다더니 진짜인가 보네.
천천히 천천히.
영준이 있다.
영준이 바로 줘 그냥. 그 돌아. 야, 저 친구 왜 저래?
어제 좀 사심이 컸나 본데? 원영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어. 아, 나이스 터치. 반대 반대 하나.
아, good.
아, good.
아, 진짜 원성을 좋겠다 이거.
어. 아, 어? 쌍으로 이상한데? <laughs> 야, 좋됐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빼도 돼, 빼도 돼. 뺄 건 빨리 빼야지. 벌려줘, 벌려줘!
어.
동민 더 벌려, 더 벌려.
에릭 바이. 오, 뭐야?
앞에 장호, 그렇지. 돌아!
천천히, 천천히. 아. 아, good. 병렬 good.
영준 근데 벌써 싱글벙글이야. 영준 근데 머리에 왜 팬티 치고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머리 보호대야? 안 입었어.
아, good, good.
아빠 good이야. 끝까지 화이팅!
이게 다 왜 헤어진 줄 아냐? 이게. 옆 아니야?
여보 아니야?
아니? 왜 현우 너 중미에 넣어줘?
어? 박영준.
아, 현태군, 현태군. 됐다.
오, 나이스.
잘 봤다. 아, 좋다.
야!
아?
아니.
아?
와, 퍼스트 터치까지 딱 좋았는데.
어?
너 갑자기 접신했지?
어? 박정원 선수.
아, 컷. 아, good. 확실하게, good.
오, 안 다치게.
집중하자, 집중하자. 영준 내려가죠. 영준 내려가죠. 영준 좀만.
아, 근데 저거
지금 십칠 분 지났어.
잘했다. 정확. 오케이.
아, 왜 저러지?
어제 같이 논 삼인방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어제 박영준 말고 아니 김정호도 있었어?
그렇다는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닌가? 아, 자, 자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가버려. 커트. 야, 이거 뺏기면. 아, 좋아.
아, good!
야, 그걸 왜
아니 정호,
좋아요.
그래?
정호야 뭐해?
야, 그걸 왜 찍지?
저 왜, 뭐야 너?
정호 기다리면 어떡해?
뭐야 너?
몸 풀어, 몸 풀어.
어, 빨리 불어. 너, 너 왜 웃으면서 벌써 하고 있어?
근데 방금 현우였으면 똑같이 플레이했을 것 같긴 해.
아, 현우는 저기서 머리 돼.
그래?
어. 현, 현우는 저기까지 다리가 안 닿아.
현우 알지?
뭐, 맛있는 거 먹냐? 일단 건대에서 보기로 했거든?
뭐 중식 먹을래?
야.
중식.
와.
아, 그래서 줄이 좀 길 수 있어서
아, good! 떠!
거기 유명해.
일단 떠!
거기 거 송화산시 도성면.
어, 나 거기 알아.
뭐야, 거기 중국인 하는데요?
송화산시 도상면 그 맞잖아. 절상면 그 먹는 거기 아니야?
어, 어, 그, 어, 그렇다는데?
덜 샀으면? 칼로 뭐 칼로 자르는 면이야?
그냥 앵간해 거기.
야.
근데 줄 서면 굳이 안 가도 되고.
어, 줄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근데 금요일이라 줄 설 것 같긴 하고.
중국어로 주문해야 돼.
주고! 주고! 나이스 돌!
오, 좋아.
병렬이! 병렬이!
바로 바로.
아. 애들, 우리 애들 빤?
아, 저거 good이야? 요!
앞으로 쳐! 앞으로 쳐! 아. 오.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파울 아니야?
이걸 안 불어?
오. 오, 오.
오.
아이고. 근데
아, 아!
아. 야, 심, 좀 헷갈리긴 한다.
어? 과연
역시 양호 형 빨라. 아니면 가볍게 맥주 정도 마실 거면 용용 선생님한테 가도 거기도 나쁘지 않아.
무겁게 마실 거면?
그럼 그냥 서울 서울주막 가.
김현재, 김현재 무섭게 소주 한 병 반.
서울주막은 무겁게 마시는 데가 아닌데.
<laughs> 어, 나 오늘 피곤해.
야, 서울주막은 되게 가볍게 마시는 데야.
<laughs> 아, 나 진짜 못 잤어.
거기, 거기서 가볍게 마시고 무겁게 마시러 가는 곳이야.
<laughs>
딴 데 가야 돼.
아, 거의 거의
거기서 가볍게 마시고
그냥 우리 한 네, 네 병 반 마셨나 우리?
거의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
무거운 곳으로 가야 돼.
나 진짜 기억 안 나.
아. 잡아, 잡아. Good. 천천히. 미드필더 받으러 와줘.
길에서 그때.
디아나 아 good.
아, 그래, 좋아.
어, 좋아. 줄 줄게 없네. 가운데, 가운데.
영준 줘! 영준 줘! 주는데 한 세월에.
아니, 저기 압박이 약한 것 같은데.
약해.
어. 근데 왜 못 나오냐, 우리. <laughs>
근데 약한데 우리
어, 됐다.
우리가 쉬고 있잖아.
우리 그걸 알아.
아.
그 미드 둘을 묶어놓자.
화장실
반대!
안 돼.
반대!
어, 좋았다. 나갔다.
야, 이거 못 넣을 것 같아.
아!
진짜.
어.
야, 이거 억까야.
우리도 압박이
우리 막상 오늘 습해서 그런가? 애들 잘 못 뛰나?
뭐 정욱이 없어서 그렇다고 해달라고?
아니, 아니. 나도 잘 못 뛸 것 같아.
오, 뭐야, 뭐야.
아, 역시 길어.
지금, 지금, 지금 킹, 킹밥. 오씨. 와.
와, 누구야?
야.
저분 장난이다.
야, 못 찍었어.
저 사람 왼발 아니었어?
지리는데?
왼발만 왼발이었다.
야, 여기 여기가 전체적으로 빠따임이 좋아.
야.
어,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우리는 왜, 우리는 기교가 좋네.
<laughs>
아, 씨발. 깜짝아.
우리 빠따 빠따 빠따임 제일 좋은 친구 안 나왔죠 오늘.
에스에이치에이치?
아.
야, 왜 그래?
빨리 줘.
아, 됐어. 경아 뒤 하나.
야, 이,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우당탕탕 되나? 아, 원영 good.
방금 emotional이었는데 약간.
너무 감정적이었어?
그니까.
연주 너가 먹고 싶은 메뉴 골라와.
나?
라멘?
나 수환이.
아, 그래 용준 선수는 나쁘지 않아. 거기는 지금 절대 안 써. 내, 내 생각에.
누구랑 마시냐?
정환우, 양원영.
양원우도?
그냥 소주 한 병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환우, 환우 술 잘 마시냐?
아니, 정, 아니 정환우랑 나랑 같이 마시면
누구야? 너가 잘 마시냐? 정원우가 잘 마시냐?
내가 훨씬 잘 마시지. 정환우 나랑 소주 한 병 마시다 잠들어.
환우 뭔가 얼굴 빨개질 것 같아.
존나 빨개져.
아, 그랬던 것 같아.
아, 양준이 잘 마시던데.
불안하다, 어째?
내가 피지컬이 좋아서.
불안하다.
뭐 좋아?
오, 깜짝이야.
피지컬이 좋아?
정, 전체적으로 덩치가 커.
그냥 배신이 좋은 거 아니야?
아, 커.
어, 왜 이런 새끼야. 나 축구 선수 좋아하는 우리는 몇이야?
아, 어.
저기 그 가운데 계신 분 잘할 것 같은데.
미키 광수? 누구?
미키 광수 옆에.
미키 너 미키 광수 누군지 알아 저기서?
이분, 이분.
말 안 해도 알아?
누구 나?
아니 진짜 미키 광수야?
뭘 미키 광수?
오.
오.
딱 끝났다.
끝났어?
이 분 더 할 것 같은데.
카메라 컨트롤이 어렵네.
장호가 차? 왜 영, 영준이 안 차? 아, 좋다.
오, 됐다!
오! 아!
아. 야, 저걸 떨궜어?
좋았어, 좋았어.
경기 종료!
아, 굿이야, 굿이야, 굿이야.
Good이야! 영준 good이야!
내가 저런 거 잘해.
종료를 알리나?